마가복음 8장 1절에서 10절 말씀까지, 제가 가져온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66페이지입니다. 마가복음 8장 1절에서 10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저하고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이로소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7광주리를 거두었으며
사람은 약 4,000명이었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보내시고 곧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시니라. 아멘. 아마 요즘 우리 젊은이들의 가장 주된 관심사는 세계인의 축제라고 할 수 있는 월드컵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1무 1패이기 때문에 벼랑 끝에 이렇게 몰렸었죠. 그런데 이 토요일 날 0시에 경기가 시작을 하는데 너무 늦은 시간이어서 그래 뭐 내일 경기 결과를 알면 되지 하고 이렇게 잠들려고 누웠습니다. 그런데 옆집에서 갑자기 얼마 안 있어서 막 와 소리가 나서 이 핸드폰으로 그 점수를 보면은 우리나라가 한 1대 0으로 지고 있었고, 또 잠시 후에 또 와 소리가 나면은 비겼었고, 그리고 한참 지나서 선잠이 들었는데 또다시 와 해서 보면은 2대 1로 이렇게 역전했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기사를 통해 보니까 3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광화문에서 그 추운 날에도 이 거리 응원을 했다라는 그런 소식을 접했습니다. 아마도 승리를 했기 때문에 조금 덜 추웠을 것 같고, 또 승리했기 때문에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다른 일들도 2차나 3차도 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좀 해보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열정을 다른 데다 쏟으면 또 어떨까라는 생각도 좀 해보죠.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 사건과 너무나 유사한 칠병이어의 기적이 오늘 말씀입니다. 어떤 분은 이 생선 두어 마리이기 때문에 칠병 2, 3어라고 이렇게 명명을 짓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병이어 사건과 칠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크게 세 가지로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예수님의 모든 사역의 동의는 불쌍히 여기심, 긍휼하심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8장 1절은 이렇게 시작되죠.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두로 지방을 지나 시돈을 거쳐서 데가볼리 지방을 통해서 갈릴리 호숫가에 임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이 호숫가에 이르렀을 때 데가볼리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는 두로와 시돈 지방에서 예수님을 따라왔던 많은 큰 무리가 있었죠. 그들이 오늘 예수님과 사흘째 함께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먹을 것이 없었고, 예수님은 그런 모습을 보시고 제자들을 불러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지금 이 큰 무리는 예수님과 계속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기적을 그들이 경험했을 뿐만 아니라 이 거라사 지방에서 귀신이 쫓김을 받고 자신에게 예수께서 행하셨던 큰 일을 증거한 사람으로 인해서 예수님에 관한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큰 무리가 예수님 주변에 지금 모여들었죠. 그런 이들에게 예수님은 불쌍히 여기셔서 3일을 같이 계셨습니다. 여러분, 3일 동안 예수님이 이 큰 무리와 무엇을 하셨을까요? 오늘 말씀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평상시에 예수님이 하셨던 행적을 기억하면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셨을 뿐만 아니라 오늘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또한 그들의 여러 약하고 병든 것들을 고치실 뿐만 아니라 말씀으로 오늘 제자들에게 오늘 집중하는 제자들을 양육하는 일에 예수님이 이 3일을 보냈을 것입니다.
아마 지금 예수님 주변에 몰려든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3일을 있을 거라고 그들은 예상치 못하였을 것입니다. 아마 그들이 미리 예상을 했다라면은 넉넉히 먹을 것도 가지고 와서 그들에게 굶주림이 없는 부족함이 없었을 거죠. 그렇지만 그들은 예상하지 못했던 3일 기간 동안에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연약한 것들이 고쳐졌기 때문에 그들이 주린 가운데도 예수님을 떠나지 않고 3일을 같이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늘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이 불쌍히 여기다라는 단어는 창자가 끊어질 것 같은 고통을 가지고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무리를 볼 때마다 그들 가운데는 목자 없는 양 같은 이 무리로 인해서, 특별히 이방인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오늘 3일 동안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오늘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전할 뿐만 아니라 여러 약한 것들을 고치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또 한 가지 본 것은 이 큰 무리 가운데는 먹을 것이 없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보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영적인 필요뿐만 아니라 물질적인 필요 또한 예수님은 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2절과 3절 말씀을 보실까요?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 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아멘. 오늘 예수님은 그들을 굶겨 보내면은 집으로 가는 여정 가운데 그들이 기진하고 오늘 이 배고픔과 오늘 굶주림으로 말미암아 오늘 그들이 약해질 것을 염려를 하고 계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큰 무리 중에서는 멀리서 온 자들도 있기 때문에, 아마도 두로와 시돈 지방에서 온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이 먼 지방에서 온 이들이 또한 먼 길을 가는 동안에 이 굶주림으로 지칠 것을 예수님이 염려를 하고 계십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 가운데는 제자들이 어떻게 하면은 이 굶주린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을지 그 방법들을 생각해 볼 것을 예수님이 오늘 제자들에게 오늘 임의적으로 말씀하고 계신 거죠.
물론 예수님은 오병이어 때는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직접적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예수님은 간접적으로 오늘 그들을 불쌍히 여길 뿐만 아니라 오늘 그들이 기진할 거를 염려하시는 예수님의 이 마음을 오늘 제자들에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둘째로 오늘 제자들은 기억해야 되고 잊어서는 안 되는 주님의 역사를 잊어버렸던 것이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 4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4절 말씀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까? 여러분, 지금 제자들은 우리가 있는 곳은 광야라는 사실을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광야 어디에서 떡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을지, 떡을 얻을 수 있는 곳이 없다라는 것을 오늘 예수님에게 말할 뿐만 아니라 이들을 우리가 배부르게 할 수 없음을 오늘 제자들이 말하고 있죠. 여러분, 그런데 지금 제자들이 놓치고 있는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분명히 이 장소도 달라지고 오늘 대상도 다르지만 오늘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남자만 5,000명이나 되었던 사람들을 먹이셨던 예수님이 옆에 계신다라는 사실을 그들은 잊고 있었습니다. 지금 제자들은 이 상황들을 너무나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6장 36절 말씀을 보면은 오병이어의 기적 때는 그래도 돈 보내면은 떡을 구할 수 있는 각 촌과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은 그 무리를 흩어서 각 촌과 마을로 보내서 떡을 사오게 하자라고 제안을 했죠. 그런데 지금은 그것보다 더 심각한 이 떡을 구할 수 있는 촌과 마을도 없는 광야라는 사실을 제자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많은 사람들, 특별히 남자만 해도 4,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에서 떡을 사올 수 없다는 사실도 제자들은 알고 있었죠. 그렇지만 제자들은 그 사람들에게 없는 가운데서도 공급해 줄 수 있는 예수님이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제자들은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이 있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았죠.
비슷한 상황이었고 또 갈릴리 호수 주변이었기 때문에 비슷한 환경과 장소였습니다. 또한 그들은 예수님께서 떼어주셨던 떡을 많은 무리들에게 나눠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일하심에, 예수님의 역사하심에 자신들도 함께 동참했었던 사실조차도 그들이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말씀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제자들의 마음이 둔해져 버렸기 때문에 그렇죠. 마음이 둔해져 버렸기 때문에 그들의 바쁨과 또한 이 은혜를 기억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둔해져서 또 예수께서 행하셨던 오병이어 사건마저도 오늘 제자들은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는 잊어버림이라는 것은 커다란 축복입니다. 우리가 잊어버리지 않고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의 일들을 다 기억한다라면은 우리의 머리는 너무나 복잡하고 이 많은 일들 때문에 우리 가운데는 이 마음이 상하고 아픈 일들도 우리 가운데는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뭔가를 잊어버려야지만이 우리 가운데 새로운 것을 얻을 수 있는, 새로운 것을 습득할 수 있는 그런 우리에게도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는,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조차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자들이 그런 것이죠. 오늘 아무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린아이의 이 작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도 많은 사람들을 먹이실 수 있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 앞에 간절히 믿음으로 간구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오늘 예수님에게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다가 이 사람들을 배부르게 할 수 있습니까? 라고 오늘 엉뚱한 대답을 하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세 번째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유대인과 이방인에게 차별 없이 베풀어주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병이어와 이 칠병이어는 공통된 요소들이 많습니다. 오늘 너무나 작은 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먹이신다라는 것이 공통점이죠. 또한 예수님께서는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오늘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시고 오늘 떡을 제자들에게 떼어주면은 제자들이 또 많은 무리들에게 나누어 줌으로 말미암아 그들 가운데 부족함 없이 배불리 먹었다라는 이 공통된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병이어와 칠병이어 사이에는 몇 가지 차이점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물고기와 또한 보리떡의 개수 차이가 있죠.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그리고 보리떡 7개와 또 물고기 두어 마리라는 차이도 있습니다. 또한 먹은 사람들의 숫자도 차이가 나죠. 남자만 5,000명. 오늘 말씀에는 남자만으로 표현되어 있지 않지만 보통 당시의 표현으로 보면은 이 4,000명도 남자에 해당되는 숫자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남자만 4,000명이 되는 이 먹었던 사람의 수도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오병이어와 칠병이어의 차이 중에 가장 큰 차이는 대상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이 오병이어는 유대인들에게 베풀어준 이 기적적인 먹이시는 사건이었다라면 이 칠병이어는 이방인들을 먹이셨던 사건이었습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요소는 첫 번째로 예수님 주변에 모였던 사람들이 이방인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로와 시돈을 거쳐서 데가볼리를 지나서 이 갈릴리 호수에 이르셨던 예수님 주변에는 많은 이방인들이 함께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이방인들에게 먹이신 사건이 바로 이 칠병이어죠. 그리고 마가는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오늘 남은 이 떡과 물고기를 거두어 드렸던 이 그릇의 차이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병이어에서는 12바구니 가득 차게 걷어들였죠. 반면에 오늘 말씀에 보면은 7광주리에 차게 걷어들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바구니와 광주리는 오늘 유대인들이 사용하는 것은 바구니고 이 이방인들이 사용하는 것은 광주리입니다. 이 헬라어 단어도 다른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바구니라는 단어는 코피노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단어는 유대인들이 그 이방인 지역을 지날지라도 이방 지역을 여행할지라도 이방인들의 음식을 먹지 않기 위해서 자신들의 음식을 싸가지고 가는 주머니를 뜻하는 것이 바로 이 바구니라는 코피노스라는 단어로 사용합니다. 반면에 이 광주리라는 단어는 스피루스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스피루스라는 단어는 갈대로 오늘 엮은 커다란 그릇으로서 이 과일이나 생선을 담아두는 그릇이 바로 이 광주리라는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먹을 것을 걷어들이는 것은 바구니라는 이 코피노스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이 바구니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유대인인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 광주리라는 스피루스라는 단어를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광주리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이방인을 뜻하는 것을 말씀하죠. 그렇다면은 이 오병이어와 칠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은 유대인들도 그들의 육적인 필요를 따라서 먹이시는 분이시지만 동시에 이방인들도 오늘 육적인 필요에 따라서 먹이시는 분이 예수님이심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7장 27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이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 그런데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면서 먼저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먼저라는 단어를 사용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나님의 자녀로 불려지는 이 유대인들을 먹이시지만 오늘 배부르게 하시는 것이 예수님의 사역이지만 이 먼저가 끝나면은 이방인들에게도 여전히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그 말씀이 이 먼저라는 단어 가운데 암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을 시험하는 예수님의 말씀이 되는 거죠. 오늘 예수님은 이 이방인들의 필요를 외면하시는 분이 아니셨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방인들의 필요를 외면하셨다라면은 칠병이어를 통해서 이 남자만 4,000명이 되는 사람들을 먹이실 필요가 없으셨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유대인들을 불쌍히 여기시기 때문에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신 것처럼 오늘 이방인들을 불쌍히 여기시기 때문에 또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실 뿐만 아니라 먹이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이 차별 없이 베풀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말씀이 바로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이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부탁하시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만약 이 유대인들만을 위해서 오셨다라면은 예루살렘과 온 유대에 다니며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유대인들과 혼혈이 되었던 사마리아뿐만 아니라 오늘 이 열방을 오늘 예수님은 기억하시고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은혜가 베풀어지기 위해서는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결코 유대인과 이방인에게 차별을 없이 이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을 우리가 바울의 선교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우선 안식일에 회당에 가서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오늘 선포를 합니다. 이것은 먼저 자녀들을 배부르게 하려고 하는 예수님과 동일한 관점으로 오늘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렇지만 유대인들이 이 복음을 거절할 때 오늘 이방인들에게, 헬라인들에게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 또한 예수님처럼 오늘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차별 없이 오늘 우리 가운데 구원을 주는 이 믿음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차별 없이 복음을 증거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차별 없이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오병이어와 칠병이어의 기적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가운데도 주님의 마음을 늘 품는 것이 필요하죠. 그래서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가 되는 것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모든 사역의 이 근원적인 동기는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오늘 잃어버린 이 목자 없는 양 같은 그들의 모습, 말씀의 기갈로 인해서 오늘 유리하고 방황하는 또 여러 가지 이 질병과 죄악으로 말미암아 고통을 받는 모든 영혼들을 보면서 탄식하실 뿐만 아니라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그 마음이 오늘 그들을 고치실 뿐만 아니라 그들을 가르치시고 오늘 또한 그들의 육적인 필요를 채워주시는 오병이어와 칠병이어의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도 또한 필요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시며 바라보는 곳을 우리가 바라볼 뿐만 아니라 우리가 복음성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주의 심장을 가지고 주의 손과 발이 되어서 주님이 긍휼히 여기시는 곳에 우리가 나아가는 일들이 필요하죠. 두 번째로 우리 가운데는 잊어버린 것은 은혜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자들은 오병이어를 기억할 뿐만 아니라 오늘 이 작은 보리떡과 물고기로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셨던 예수님의 역사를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런 예수님 앞에 간구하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기적의 현장에 또한 기적을 누리는 이런 제자들이 돼야 되죠. 그런데 이 제자들은 마음이 둔해졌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의 행하셨던 이 놀라운 일들을 그들은 또한 삶에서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음 주에 보겠지만 22절부터 26절까지 있는 이 맹인을 고치는 모습을 통해서 제자들의 현주소, 제자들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또한 그러지 않는지, 우리의 삶에서 역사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일하셨던 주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기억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비슷한 상황과 비슷한 환경과 비슷한 처지 때에 여전히 주님 앞에 간구하고 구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도 있지 않는지 우리 자신들을 살펴보기로 원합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을 통해서 일을 하고 계시죠. 오늘 예수님은 이 떡을 떼셔서 하늘에 축복 기도하고 축사하고 감사 기도하고서는 제자들을 통해서 사람들의 필요한 만큼 그들의 필요를 따라서 나누어 주고 계시는 것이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오늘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기적의 현장에 함께하는, 다시 한번 이 칠병이어의 현장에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함께 주의 일을 감당하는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이 유대인과 이방인을 차별하지 않고 오늘 동일한 은혜를 베푸실 뿐만 아니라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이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또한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전히 우리에게도 이 은혜가 임하였기 때문에 이방인이었고 멀리 떨어졌던 우리에게도 복음이 증거될 뿐만 아니라 가까이에 있는 유대인들과 화목될 수 있었던 것이 예수께서 행하셨던 놀라운 역사의 결과임을 우리가 또한 기억하며 차별 없이 베풀어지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간에 같이 찬양하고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가 일하시는